선사의 개는 저녁마다 주인과 함께 뛰어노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개는 나무 막대를 던지면 가져오고 꼬리를 흔들며 다음 게임을 기다리곤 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선사는 가장 똑똑한 제자 중 한 명을 초대했습니다. 이 제자는 불교 교리의 모순 때문에 고민하던 중이었습니다. 선사가 말했습니다. 말은 단지 길잡이일 뿐이니 결코 말이나 상징이 진리를 가로막게 해서는 안 된다. 그러고 나서 선사는 보여줄 것이 있다면서 개를 불렀습니다. 개는 신나서 달려왔습니다. 달을 가져와라. 선사는 개에게 말하고는 보름달을 가리켰습니다. 그리고 총명한 제자에게 개가 어디를 보고 있는지 물었습니다. 스승님의 손가락을 보고 있습니다. 맞다. 내 개처럼 가리키는 손가락과 가리키는 대상을 혼동하지 말아야 한단다. 불교의 가르침들은 단지 길잡이일 뿐이고 모든 사람은 다른 사람의 말 속에서 자신의 진리를 찾아야 해. 가리키는 손가락을 보지 말고 손가락이 가리키는 대상을 봐야 합니다. 말이나 상징에 얽매이지 말고 그 뒤에 있는 진짜 의미를 찾아야 합니다.